처음에 이제 한 대의 출발점은 뭐냐면은 도시의 아파트가 한 대였죠? 그리고 다시 보니까 시골도 어떻게 보면 시골집도 처음에는 플러스였는데 점점 마이너스로 변해갔다가 다시 플러스로 바뀌는 좀 다소 복잡한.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대목으로 가겠습니다. 자, 앞마당 놔두시고요. 뒷마당에다가, 앞마당에다가 세모 처리할까요? 빨간 펜. 자, 세모 처리 마이너스. 그 다음에 뒷마당에다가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플러스. 이렇게 공간의 대비, 대조적 공간 제시, 대조적인 공간. 그러니까 이제 뒷마당은 왜 플러스라고 그랬지? 아까 필기했잖아. 뒷마당에는 앞마당에 없는 뭐가 있다고요? 뒷마당에 뭐가 있다? 추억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보물창고까지 색깔. 형광펜으로 색깔할 거야. 인생의 보물창고 색깔. 인생의 보물창고. 그러니까 그 일종의 비유라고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죠. 이게 써볼까요? 비유. 은유법이죠, 은유법. 어? 뒷마당은 창고다 이 말이잖아요. A는 B이다. 은유법 맞지? 뒷마당은 창고다. 보물창고. 그 보물에 해당하는 게 뭐냐 했더니 추억이다, 추억. 일종의 얘기라고 나왔는데 형광펜으로 색깔을 딱 해보겠습니다. 가장 정신적인 곳 색깔. <clears throat> 가장 정신적인 곳 색깔을 딱 해보시고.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집에다가 동그라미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뒷마당이 없는 집에 세모 처리하시고요. 됐죠? 그 다음에 건물에 세모합니다. 상품이라는 표현이 또 나올 거예요. 맨 밑에 줄에, 지금 화면상 맨 밑에 줄. 자, 됐어요. 상품에도 세모하겠습니다. 상품. 상품에도 세모. 아까 필기했던 거야, 그치? 자, 아까 필기했던 거 왼쪽에서 상품도 세모해주는 거야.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됐죠? 자, 그래서 드디어 이제 발견한 겁니다. 형광펜으로 색깔 발견. 발견, 여기, 여기, 여기. 발견, 발견 색깔. 지금 이 장면은 이제 뭐 하는 장면이야? 시골집을 발견하고 남편에게 설득해. 알겠죠? 남편 지금 설득하는 장면이 되겠어요. 뿌영뿌영 듣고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설득을 하는 건데, 자, 어쩌고저쩌고 막 하면서 막 싸웁니다. 요 장면. 빨간 펜으로, 자, 앞마당은 부터 시작해갖고 쭉쭉 나오는 부분 중에 이제 뭐로 시작하는 이 부분이 있죠. 빨간 펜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 부분부터, 자, 화살표. 뭐부터 체크했니? 자, 이제 시험 만약에 이제 이 부분이 인용이 된다. 지문에 나왔다. 그러면은 그 사건의 제시 방법에 관한 얘기가 분명히 나올 거란 말이죠. 큰 따옴표가 열나 많지. 쭉쭉쭉 밑에 끝까지 쭉쭉 가는 거야. 오른쪽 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위. 끝까지 쭉쭉쭉쭉 나오면서 여기 누가 먹여 살려 준대까지 여기까지 괄호를 닫는 거야. 알겠죠? 아까 그 화살표 시작한 거부터 시작해서 여기 먹여 살려준대까지 됐어요? 먹여 살려준대까지. 자, 큰 따옴표 열나 많지? 자, 정리합니다. 큰 따옴표가 엄청나게 많지? 직접이야, 간접이야? 시작. 간접. 전반적으로 다 간접 제시야. 모르겠으면 그냥 간접이라고 하면 돼. 근데 문제 뭐냐면 아까 거기 있지? 거기. 남편의 가족사. 아빠는 맹인, 엄마는 농인, 아빠가 실종사, 나는 공고. 있었죠? 자동차 회사에서 도장반 노동자로 일했답니다. 이런 얘기가 막 나오면은 간접이야, 직접이야? 거기는 정말요! 직접. 그 다음에 뭐야? 직접 다음에 뭐야? 말하기. 요는 뭐야?
요약.
요약까지였잖아요. 그거 제외하고는 그냥 웬만하면 간접. 알죠? 그 다음에 <laughs> 야, 자는 거 아니지? 아, 이렇게까지 했는데 정말요 했는데 자면 안 돼. 어? 자, 간접에다가 그 다음에 또 뭐야? 말하기야, 보여주기야. 이거 보여주기 있지, 보여주기. 보여주기. 요약이야, 아니면 극적인 거야. 요약이 아니라 이제 극적 제시야. 나 또 첫 글자 갖고 또 줄일 것 같지? 안 줄일 거야. 자, 간접 제시, 보여주기 방식, 극적 제시. 여기 이제 쌍으로 오는 거야. 알겠지? 이거 빼고는 출제 요소가 없어. 후. 자, 그래서 이제 이 대목의 그 사건 제시 방법은 이러한 건데 이걸 통해서 뭘 나타내려고 하는 거냐? 인물 간의 갈등이라고 써볼게요. 인물 간의 뭐라고? 갈등을 제시를 하고 있는 거죠. 남편은 죽사리 치면서 이렇게 힘들게 장만한 집을 그냥 하루아침에 버리고 간다는 그 곤잘레스! 마누라가 그런 반응을 보이니까 엄청나게 황당한 거죠. 지금 다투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결국 이제 뭐야? 아내를 이기지 못하고 시골로 가게 되는 그 무기력한 남편의 모습을 <laughs> 보여주는 거죠. 저 같으면 절대 이렇지 않습니다. 미쳤어! 안 가! 그래서 바닥에 들어놓아야죠. 왜 갑니까 시골을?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중략 부분. 자, 형광펜 색깔. 시골로 결국은 이사를 오게 된 거야. 와, 진짜 이 여자 대단합니다. 시골에서 살게 된 겁니다. 몇 년을 살았다고? 돌쟁이 애기가 4살 될 때까지. 몇 년? 3년! 만 3년을 산 거야 지금. 근데 다시 형광펜 색깔, 번개탄 장수의 소음 색깔. 뭘 통해서 내 뱉는 소리냐? 파란 트럭의 확성기. 알겠죠?
고등어가 왔어요. 고등어. 번개탄도 있어요. 번개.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계란이 왔어요, 계란이. 그렇죠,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또 형광펜으로 색깔 딱 할 거야. 시내로 도시로의 다시 도시로의 이사 색깔. 다시 도시로의 이사 색깔. 아까 그 구성 다 정리한 거 있잖아. 응? 그러니까 지금 이건 뭘 말하는 거야? 시골로 이사 왔지? 그리고 다시 돌아갈까라고 하는 그 대목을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죠? 자, 봉변 색깔. 봉변 당한다. 자, 임마야, 인마야, 인마, 이놈, 이런 거. 분노와 서러움을 느끼고. 자, 다시 형광펜 색깔 하겠습니다. 사냥꾼의 총소리. 자, 불안하게 만들던 소음 중에 하나인 사냥꾼의 총소리 색깔. 한 달 전 일요일. 알겠죠? 한 달 전 일요일. 지금 이 장면이 거기에요. 요 장면. 요 장면. 그래서 여기 나온 그 총든 사내들은 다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총을 든 사내 색깔 딱 하고 마이너스. 나쁜 새끼들. 폭력적이고 무례하고. 그렇죠? 결국 이제 사망사건이 일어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자, 직접 제시야 간접 제시야? 거기다 써봐. 직접이야 간접이야? 아, 어디다 쓰냐고요? 그거 아무데나 써도 돼. 여기 직접 제시야 간접 제시야? 여기 반말이 막 싸우잖아. 직접이야 간접이야? 웬만하면 다 간접이라고. 간접 제시를 통해서 인물 간의 갈등 제시. 맞아요 틀려요? 맞죠? 간접 갈등, 간접 갈등, 간접 제시, 갈등. 그거 아무데나 써. 지금 이 나온 이 부분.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형광펜 색깔. 옆집 할머니가 결국은 이렇게 총에 맞아가지고 병원으로 실려갔다고요. 색깔. 음영 처리되어 있는 이 부분 색깔을 딱 하시고. 됐어요? 자, 트럭 색깔 뭐라고? 블루. 어? 파란색이라고 나오지? 자, 이거 누구 트럭이에요, 이거? 파란색 작은 트럭 색깔. 누구 차예요, 이거? 파란색 작은 트럭 누구 트럭? 어? 어? 번개탄 장수 써놔. 번수라고 쓸까? 번수. <laughs> 정수야? 번수야? 번수. 자, 번개탄 장수 트럭이에요. 자, 그래서 이제 형광펜으로 또 색깔할 겁니다. 운전석 옆자리에 앉은 아이 색깔. 자, 그리고 쓰는 거야. 무엇의 대상이라고 그랬어요? 연민의 대상. 써봐. 연민의 대상 라고 쓰시고요. 운전석 옆자리에 앉은 그 아이 있죠? 그 번개탄 장수의 아이, 연민의 대상이다 라고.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죠. 그 점점 마음이 이제 풀리기 시작하는 거야. 왜? 그 아이 낳은 아주머니, 아니 또 아주머니라고 하면 안 되죠. 아이 낳은 그 여성분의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모든 애들이 그 귀하고 뭐 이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는 이제 낳지 않아 봐서 모르겠지만은 아무튼 그렇다고 합니다.
자, 그 이게 천진난만하게 마냥 손을 흔든다 색깔. 천진난만한 이런 모습을 딱 보고 누가 화를 낼 것이냐, 어? 누가 짜증을 낼 것이냐 이거죠. 어? 아이가 해맑게 웃으면서 손 흔드는데 헤이 아줌마, 아, 아줌마만 안 되죠. 헤이 레이디 이러면서 막 웃고 있는데 이걸 누가 이걸 미워할 거야? 살아봐야 되겠다라고 <laughs> 생각하게 되는 거야. 아, 살아봐야 되겠다. 이렇게. 자, 트럭은 떠나고요. 어쩌고저쩌고요. 그러면서 이제 뒤로 쭉쭉 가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제 형광펜 색깔 결국은 뭡니까? 시내 나갈 일도 없을 것이다. 자, 형광펜 색깔 결국은 이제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마지막 눈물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마지막으로 이제 간 거야. 마지막 출제 요소만 체크하는 거야. 출제 요소만 마지막 부분이야. 여기 색깔 여기. 자, 그러면 이제 뭐야? 이사 도시로의 도시 이사 추진이야 단념이야? 단념. 도시로 이사 가는 거 나 이제 안 할래. 어? 알겠죠? 그 이유가 이제 이 눈물에 단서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눈물을 흘리게 되는 건데, 자, 위로, 그 다음에 또 위로, 그 다음에 인정, 그 다음에 뭐 서러움, 뭐 혹은 뭐 힘겨움, 이런 의미의 눈물이다. 이렇게. 자, 다시 분류하면은, 구분하면은 위로와 인정은 번개탄 장수. 야, 뭘 줄여도 이렇게 비읍시옷이 이렇게 많니? 번개탄 장수에게서 얻은 위로와 인정. 뭔지 알겠죠? 번개탄 장수. 알겠죠? 희한하네. 자, 하여튼 이 서러움과 힘겨움은 정의가 그러니까 도시에서 겪은 서러움과 힘겨움이 되겠죠. 그 이사 갈 곳을 알아보러 갔다가 비읍비읍, 여기는 비읍비읍, 봉변당했던 기억. 알겠죠? 내가 무슨 꼴을 보자고 말이죠. 이러면서 되게 힘들었던 게 이제 왈칵 쏟아져 나오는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렇게 정리 마치겠습니다. 자, 쉬시고요. 이 다음 시간은.